일본은 성진국인가? 일본의 성문화. 다음과 같이 각 국가의 특징을 살린 조크가 있다. 세계의 모든 인종은 미국에 있고, 세계의 모든 술은 러시아에 있고, 세계의 모든 음식은 중국에 있고, 세계의 모든 성문화는 일본에 있다. 말 그대로 우스갯소리지만 일리가 있는 이야기다. 일본을 성적으로 문란한 나라라고 말하며 선진국이라는 발음을 차용하여 일본은 성진국이라고 비꼬기도 한다. 실제 성에 대한 관점이 우리와 다르다는 점과 일본을 비하할 의도로 만든 수식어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의 성문화가 문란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들 수 있다. 첫 번째, 칠팔십 년대 우리가 성문화에 대해 폐쇄적일 당시 일본에서 발행된 성인용 잡지와 브로마이드, 비디오와 성인용품의 유입이 영향을 끼쳤다. 두 번째, 사촌 사이의 결혼인 근친혼이 가능하고 남녀가 같이 들어가는 혼욕탕이 있다는 점이다. 또 공중목욕탕이나 온천탕에서 청소하는 여자가 남탕에 거리낌 없이 들어가 청소를 한다. 실제 일본의 온천에 가보면 남자들이 벌거벗고 있는데도 여성 종업원이 버젓이 들어와 아무렇지 않게 수건이나 용품을 정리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세 번째, 주요 부위만을 가린 스모 선수나 마츠리 때 남자들의 훈도시 복장과 여성들이 입는 전통의상 기모노에 대한 이미지를 떠올린다. 일본 여성들이 입는 전통의상인 기모노는 언제 어디서든 남자와 잠자리를 갖기 쉽게 하기 위해 허리춤에 담요를 감고 다닌다고 말한다. 허리에 매는 장식인 오비를 두고 하는 말이다. 외견만 보고 이상한 상상을 하면서 나온 말이다. 다음의 역사적 배경을 보면 확실히 성문화가 우리와는 다르다고 볼 수 있다. 일본 국토가 만들어진 신화에서 남매인 이자나기와 아자나미가 근친혼에 의해 일본 열도가 탄생했다고 한다. 국토의 탄생부터 성적인 내용이 들어있다. 또 요바이라는 성풍속이 있었는데 남성이 결혼 또는 혼음을 목적으로 밤중에 여성의 침실에 몰래 침입하는 풍속이다. 마을의 딸과 과부는 젊은 사람의 것이라는 촌락의 공유의식이 있었다. 일반적으로 남성이 여성의 집을 찾는 경우가 많았으나 반대인 경우도 있었다고 한다. 전란 등으로 남성의 수가 감소되고 과부의 수가 늘어나 인구를 늘리기 위한 수단으로도 활용되었다고 한다. 메이지 유신 이후 일부일처제를 확립하면서 혼음이 가능한 요바이를 허용하지 않았다. 하지만 산골 깊은 곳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요바이 풍습이 있었다. 우리나라의 약탈혼인 보쌈 문화와 유사하다고 할 수 있다. 여기에 마츠리의 민망스러운 복장과 성기 모양의 상징물도 이런 이미지를 더한다.
일본의 축제인 마츠리에서는 미코시를 메고 위아래로 흔들면서 이동을 하는데 이 흔드는 행위도 성행위를 비유한 것이라는 설도 있다. 마츠리는 각 지역별로 다양한 신을 모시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이벤트가 펼쳐진다. 이 중에는 남근 신앙이 있어 성기 모양의 가마를 들고 행진하거나 남근을 모시는 행사를 하는 지방이 있다. 예를 들어 가나가와현에 있는 카나야마 신사에서는 에도시대부터 이어온 마츠리로 사창가의 상가번영과 종사자의 성병을 방지해달라는 의미로 행해지기 시작했다. 남성 성기 모양의 가마미코시를 들고 행진하는데 최근에는 호기심과 재미로 찾아오는 관광객으로 호황을 이루고 있다. 아이치현의 다카타 신사는 매년 삼월 십오일에 풍년제를 여는데 나무로 만든 거대한 남근 모양의 가마를 들고 행진한다. 성행위를 흉내내며 풍년을 기원하는 마츠리도 있다. 일본의 이런 환경이 우리보다 성에 대해 훨씬 개방적이라는 느낌을 받는다. 이런 문화를 보면 유교적 관념이 지배했던 우리 입장에서는 확실히 성적으로 문란한 느낌이다. 이 동영상에서 일본의 성문화 또는 퇴폐업소를 모두 열거하기는 힘들지만 일본에는 다양한 종류의 밤문화와 관련된 업소가 있다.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밤문화도 많다. 전화방, 키스방, 귀지청소방, 이미지클럽, 퇴폐 마사지 업소 등 많이 있다. 도쿄 신주쿠 가부키초에 가보면 무료 안내소라는 간판이 많다. 관광 안내소가 아니고 밤문화 업소를 소개하는 곳이다. 손님을 유인하는 일명 삐끼를 단속하자 생겨난 소개업소다. 우리와는 다른 성문화와 관련 업소를 보면서 일본은 성진국이라는 수식어가 나왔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의 우리의 모습은 일본을 비난할 정도로 도덕적인가 하는 점이다. 일본의 성문화를 비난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거나 모방하는 경우가 많다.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었던 퇴폐업소의 대부분은 일본에서 들어왔다. 한 발 더 나아가 퇴폐 이발소, 퇴폐 노래방, 퇴폐 마사지 업소에서 성매매를 하다 적발되어 뉴스에 오르내리기도 한다. 이런 우리의 현실은 눈 감고 일본을 비하하는 것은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 이중적인 잣대가 아닌가 생각된다. 일본인들의 성에 대한 인식은 전통 풍습이나 다양한 종류의 밤문화 업소가 있는 것을 보면 성에 대한 인식이 우리보다 개방적이지만 그렇다고 성진국이라는 표현으로 비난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다.